베트남 축구의 기적, 베트남 축구가 아시아 최강팀을 이기며 놀라운 성과를 거두고 있음. 박항서 감독의 중국 협상 중단. 박항서 감독이 중국 축구협회와의 협상을 중단한 이유는 사회주의 국가에서의 생활 선택과 돈을 위해 중국에 가는 이유가 없다고 판단함. 유소년 축구에 대한 강조. 박항서 감독은 베트남에서 유소년 축구를 강조하며 체계적인 훈련과 투자를 통해 성과를 내기 위해 노력함. AFCU20 아시안컵에서의 성과. 베트남이 AFCU20 아시안컵에서 예상치 못한 성과를 거두면서 박항서 감독의 유산이 토대로 성공적인 축구를 펼치고 있음. 박항서 감독의 평가. 박항서 감독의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정신과 전략이 베트남 축구를 성공으로 이끄는 주요 요인으로 언론에서 강조되고 있음. 박항서 감독은 끊임없는 논란 속에서 베트남 축구를 새로운 기적으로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현재 베트남뿐만 아니라 동남아 지역의 축구 관계자들은 박항서 감독의 행동에 주목하고 있으며 그의 발언과 행동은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초반에는 박항서 감독이 중국과의 계약이 유력해 보이던 중 돌연 중국 축구협회와의 모든 협상을 중단하겠다고 선언한 일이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그 이유는 공산당이 주도하는 사회주의 국가에서의 생활을 굳이 선택할 필요가 없다고 판단했으며 더불어 중국 선수들의 헝그리 정신이 부족하다고 여겨 지도가 가치 없다고 봤습니다. 베트남 축구협회는 박항서 감독을 선임하면서 초기에는 높은 성과를 기대했지만 박항서 감독은 유소년 축구에 예산을 투입해야 한다는 주장으로 돈 낭비 비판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박항서 감독은 자신의 뚝심을 굽히지 않고 베트남 축구의 발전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왔습니다. 4년이 지난 지금 현재 우즈베키스탄에서 열리고 있는 AFCU20 아시안컵에서 베트남은 놀라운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호주를 이기는 등 예상치 못한 경기 우승을 차지하며 박항서 감독이 만든 유소년 시스템의 성과를 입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성과를 통해 베트남 언론은 박항서 감독의 큰 그림이 베트남 축구를 변화시키고 있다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박항서 감독이 강조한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정신이 20세 이하 대표팀까지 이어지고 있으며 유소년 축구에 대한 투자가 성과를 거두고 있다는 분석이 이뤄지고 있습니다. 현재 1위를 기록한 베트남이 아시아 최강 이란과의 대결에서 어떤 경기를 펼칠지 기대되고 있으며 앞으로의 소식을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베트남의 조별 예선 마지막 경기는 이란과의 경기가 남아 있습니다. 아래는 제가 정리한 그들의 의견 중 일부입니다. 같은 팀에서 일한 히딩크 역시 그랬다. 언제까지나 올라갈 수는 없는 거임.
어느 팀이나 한계는 있고 시간이 더 필요한 부분은 있는데 지금 베트남은 너무 빨리 올라옴. 거기다 한국 축구에 있는 고질적 문제도 다 가지고 있음. 우리는 알지 않는가 그 다음 행보가? 지금이 exit 최고 타이밍이 맞음. 이제 박항서가 없어도 성적난다고 설레발치는 언론들이 슬슬 다시 기어나올 거다. 20세 이하 팀 감독이 우승시키면 바로 국대 감독 되겠네. 홍민. 박 감독 좋은 이미지 그만 약해 보이지 말고 토토 버리고 베트남 버리면 좋은 세상 펼치집니다. 순간의 선택이 중요함. 이미 인성 드러난 베트남 언론. 일부 국민. 정부 축협. 다시 인연은 맺지 말아야지. 그간 맘고생 심했을 텐데. 무슨 그래봐야. 인기는 끝이 있다. 추락하는 것엔 날개가 없다. 지면 다시 욕을 하고 언론들이 씹어제낄 텐데. 무슨 다시 인연을 맺어? 인연은 끝이다. 이게 사실인지 모르지만 베트남이 이 정도면 집착 아닌가? 베트남은 키와 덩치가 작으니 일본식 축구를 하면 된다. 일본처럼 개인기 기반 패스, 스피드, 체력만 갖추면 한국도 쉽게 이긴다. 일본 축구는 개인기 기반으로 스페인식 티키타카 축구다.